1일날 하나데이 놓치신 분들 21일날 하나데이 또 합니다. 그래서 감사 스티커를 모은 분 중에 111분에게 교촌치킨 드린다고 합니다. 아라진 치킨 당첨 잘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도 잘 될 겁니다. 스티커를 모을수록 더 큰 선물을 드리고, 유의사항 같은 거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는 한번 보시면 되는데, 1일날 참여하지 못한 분들께 다시 한번 참여 기회를 드리는 더 하나데이다. 저도 1일날 참여를 못했었습니다. 그러면 나의 스티커 한번 보면 지금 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기 간단하게 누르면 스티커가 보입니다. 나가셔가지고 이것도 한번 보시고, 나가셔가지고 21일만 가능한 하나데이, 하나데이 나의 스티커 받았죠? 그래서 나의 스티커 보기 하시면 이렇게 스티커 받은 게 나오고요. 친구한테도 이 소식 전달하실 분들은 전달하시고요. 간단하게 참여하시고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급여통장 하나은행 최대 6만원, 그러니까 매달 5,000원 상당의 쿠폰하고 12회 해가지고 6만원 상당이고, 그 다음에 신규로 하고 하나통장에 급여를 받는 거, 급여이체 신규 고객인데 요 기간 동안에 급여이체가 없었어야 됩니다. 작년에. 그리고 1회 제공되는데 전월에 급여 실적이 있으면 다음 달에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급여 건당 50만원 이상 입금인데 자기 계좌가 아니라 타인 계좌에서, 그러니까 식구들 계좌에서 자기 계좌로 하면서 이름이 아니라 이름 지우고 급여, 월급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혜택 대상 확인이 되는지 한번 보고 하면 좋으니까 저는 해당이 되네요. 근데 문제는 20일 제한이 걸렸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OK 캐시백하고 코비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통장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하나 통장이네요. 어쨌든 가입 신청하기 해가지고 확인 눌러주시고 동의하고 시작하기 했는데, 저는 급여 20일 제한이 걸렸으니까 다음 달에 하겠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쭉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